안녕하세요. 이든자동차 남궁윤입니다. 모닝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깨끗하죠?
네.
어디가 깨끗해요?
완전 깨끗한데요?
완전 깨끗해 보이나요?
네.
여기 휠에 기스 있는데요.
괜찮아요.
원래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뺀질거렸어요?
네.
이 후방 센서 보이시죠? 후방 센서 이렇게 있고요. 후방 센서까지 보셨죠? 그러면 뒷좌석, 근데 경차라서 뭐 별 볼 일 없어요. 여기 스마트키 버튼 보이시죠? 이렇게 운전석으로 가서 한번 시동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있고요. 운전석 밖에서 한번 바라본 모습이고요. 운전석으로 가서 시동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어백, 이렇게 에어백하고 핸들에 달려있는 리모컨들, 이 블랙박스, 그리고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스마트키 보이시죠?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7인치가 아니고 8인치예요. 여기 보면 뭐 건드니까 내비게이션이 나왔는데, 아, 나왔다. 이렇게 하면 내비게이션이 나오고요. 블랙박스도 모니터가 커요. 내비게이션 나왔죠? 내비게이션 모니터가 커요. 8인치 같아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모니터가 크니까 후방 카메라도 시원시원하게 보이고요. 렌즈도, 후방 카메라 렌즈도 깨끗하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열선 보이시죠? 열선. 그리고 기어박스 여기 있고요. 특별히 뭐 더 보여드릴 건 없는 것 같아요. 다 보여드린 것 같아요. 지금까지 이든자동차 남궁이었습니다. 뒤에 사진이 있습니다. 계속 보세요. 고맙습니다.